민자 씨 68세는 침대에 누워 있었다. 창밖은 깊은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그녀의 침실은 고통 때문에 더 어둡게 느껴졌다. 시계 바늘이 자정을 넘어 새벽 1시를 가리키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왼쪽 무릎은 가끔 날카롭게 쑤셨고 그럴 때마다 허리 뒤쪽에 만성적인 쿡 하는 통증이 연쇄 반응을 일으켰다. 아이고, 오늘 밤도 글렀네. 민자 씨는 남편이 내뿜는 규칙적인 숨소리를 들으며 외로움을 느꼈다. 이 고통은 오롯이 그녀만의 몫이었다. 그녀는 작은 한숨과 함께 옆에 놓인 스마트폰을 집어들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노력, 낮에 저장해둔 유튜브 영상이었다. 5060 시니어 필수. 누워서 관절 통증 지우고 꿀잠 자는 기적의 루틴. 기적이라니. 약도 소용없는 걸 20분 운동으로. 그녀는 회의적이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었다. 화면 속 선생님은 새벽녘의 고요처럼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걸어왔다. 가장 먼저 누운 자세에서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지 않은지 확인합니다. 무릎을 세우고 발은 편안하게 바닥에 놓습니다. 민자 씨는 시키는 대로 무릎을 세웠다. 자세를 바꾸는 순간에도 무릎 안쪽에서 찌릿하는 예고가 있었지만 허리의 압박감이 미세하게 줄어드는 것을 느꼈다. 어깨는 무거웠고 목은 뻣뻣했다. 민자 씨는 천천히 힘을 빼려 애썼다. 이 루틴은 치료가 아닌 이완과 강화를 돕는 운동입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셔야 합니다. 허락처럼 들리는 선생님의 목소리에 민자 씨는 드디어 몸을 맡겨보기로 했다. 팔다리를 하늘로 들어올리고 선생님을 따라 손목과 발목을 탈탈탈 털었다. 3분 30초 손끝과 발끝에서 묵직하게 정체되어 있던 피로가 털려나가는 듯한 감각. 긴장이 풀리자 몸이 침대에 조금 더 깊이 가라앉았다. 본격적인 명상과 같은 이완이 시작되었다. 5분 0초 민자 씨는 배 위에 손을 얹고 선생님의 느린 호흡 박자를 맞추었다. 코로 숨을 마실 때 배가 천천히 깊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고 입으로 길게 후 내쉴 때 배꼽을 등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민자 씨는 의식적으로 숨을 내쉴 때마다 아랫배가 꺼지면서 허리 뒤쪽이 침대에 착 하고 밀착되는 감각에 온 신경을 집중했다. 처음에는 허리가 바닥에 닿지 않으려 버티는 듯 했지만 8번, 10번, 12번. 호흡이 깊어질수록 뻣뻣했던 허리가 조금씩 부드러운 흙처럼 변해 침대에 스며들었다. 9분 0초. 이게 허리 운동이라고. 숨만 쉬는데. 민자 씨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허리 뒤쪽 깊은 곳에서 잔잔한 이완의 물결이 퍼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다음은 발목 스트레칭. 10분 0초 오른쪽 다리를 쭉 펴고 발목을 돌릴 때 굳어있던 복숭아뼈 주변이 끄륵끄륵 소리를 내며 움직였다. 50년 넘게 고생한 발이 보내는 정직한 소리였다. 이어서 무릎 주변 근육 강화 동작. 12분 0초 오른쪽 다리를 들고 발끝을 몸쪽으로 힘껏 당겼다. 허벅지 뒷부분과 종아리가 아 소리가 날 만큼 팽팽하게 당겨졌다. 허벅지 뒷부분이 시원하게 당겨지는 느낌을 5초간 유지하세요. 무릎 주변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민자 씨는 시키는 대로 숨을 멈추고 5초를 세었다. 근육이 떨려왔다. 힘이 드는 순간 그녀는 문득 젊은 시절 무거운 쌀가마니를 들고 시장을 오갔던 기억을 떠올렸다. 그때 내 다리는 얼마나 튼튼했을까. 지금은 비록 약해졌지만 다시 힘을 되찾으려는 몸의 의지를 느낄 수 있었다. 15분 0초 고통이 아니라 기분 좋은 노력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이제 허리 안정화의 핵심 시간. 15분 0초 민자 씨는 다시 아랫배에 집중했다. 숨을 내쉬면서 골반을 말아 허리를 바닥에 완벽하게 붙이는 골반 기울이기를 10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겉보기에 가장 단순했지만 가장 어려웠다. 배에 힘을 주어야 허리가 붙는데 배에 힘이 영 들어가지 않았다. 꼬물거리는 아랫배 근육들을 민자 씨는 생전 처음 의식했다. 젊었을 땐 몰랐던 내 몸의 작은 근육들이 보내는 존재감. 선생님 음성 단호하게 지금 배에 힘이 안 들어오고 허리가 아프다면 이 방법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이 동작이 되지 않으면 통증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계속 따라오세요. 민자 씨는 이를 악물고 배꼽을 등 쪽으로 당겼다. 9번, 10번. 마침내 허리가 바닥에 철썩 붙는 느낌이 들자 허리 주변에 잔잔하게 퍼져 있던 통증의 불씨가 사그라지는 듯 했다. 18분 0초. 이어서 미니 브릿지. 18분 0초. 배에 힘을 준 상태 그대로 엉덩이를 아주 조금만, 딱 5cm 정도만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 아랫부분이 단단해지는 것을 10초간 정지하여 느껴보세요. 이것이 바로 허리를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민자 씨는 엉덩이를 살짝 들고 10초를 버텼다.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 아랫부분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신기했다. 늘 통증의 중심이었던 허리가 아니라 그 옆에 숨어있던 엉덩이 근육이 깨어나 일하기 시작한 것이다. 아, 내가 그동안 이 근육들을 쓰지 않았구나. 민자 씨는 근육이 떨리는 통증 대신 새로운 힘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다. 10회 반복. 23분 0초 힘듦 뒤에는 땀과 함께 시원하고 명료한 해방감이 찾아왔다. 그녀는 이제 통증이 아닌 근육이 일한 후에 개운함을 느끼고 있었다. 25분 0초. 가장 기다리던 이완 동작이 찾아왔다.
25분 0초. 이제 두 무릎을 모두 가슴으로 안아주세요. 허리 전체가 바닥에 부드럽게 눌리는 것을 느끼세요. 민자 씨는 양 무릎을 꽉 끌어안았다. 둥글게 말린 허리가 침대에 포근하게 안기는 느낌. 아까 일했던 근육들이 이제 쉬어도 좋다고 허락하는 듯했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몸을 혹사하고 방치했는지 깨달았다. 숨을 내쉬면서 좌우로 아주 작게 몸을 흔들흔들 굴려줍니다. 오늘 하루 긴장했던 척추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민자 씨는 좌우로 천천히 구르며 허리 전체를 주물렀다. 마지막으로 척추 비틀기까지 마치자 몸이 물컹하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이었다. 27분 0초. 이제 팔다리를 편안하게 쭉 펴고 발끝이 바깥으로 힘없이 쓰러지도록 합니다. 눈을 감고 방금 운동한 허리, 무릎, 엉덩이에 따뜻한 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느껴봅니다. 28분 0초. 민자 씨는 깊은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 몸은 고단했지만 통증은 이제 저 멀리 희미해졌다. 아까 근육에 힘을 줄 때 느꼈던 생생한 움직임이 머릿속에 잔상처럼 남았다. 그녀는 자신이 30분 동안 몸속 깊은 곳에 닿았음을 알았다. 통증에 가려져 있던 나를 지키는 힘을 깨운 것이다. 지금 느껴지는 편안함과 이완감이 오늘 밤 여러분의 꿀잠을 지켜줄 것입니다. 선생님의 마지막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민자 씨는 눈을 감은 채 미소 지었다. 더 이상 뒤척일 필요가 없었다. 그녀의 몸은 이미 포근한 잠의 무게를 받아들일 준비를 마쳤다. 따뜻한 숨결이 길게 이어졌다. 이불 속 30분의 명상은 오늘 밤 민자 씨에게 평온하고 깊은 잠을 선물했다. 30분 0초.